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천부경 하경의 인중천지일에 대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다시피 인중천지일 다섯 글자지만 천부경 팔십일 자 중에 가장 어, 무게가 있다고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사람이 중심이 돼서 처신을 하면은 천지가 하나로 어, 조화를 이룬다. 그래서 어, 진리의 근원인 하나를 깨닫게 된다. 이렇게 어, 좀 의역을 좀 했습니다만은, 여기서 보통 상경, 중경에서는 천지인에 대해서 이렇게 서술이 됐는데, 하경에서 유독 인이 앞에 나와가지고 인중천지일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사람 마음 속에 천지가 하나가 된다 하는 뜻으로들 이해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그거를 좀 넘어서서 사람이, 그건 이제 수동적으로 보고 능동적으로 사람이 이 중도, 중용, 어, 중심을 잡고 중용적인 행동, 중도적인 행동을 하면은 하늘, 땅, 만물이 하나로 조화를 이룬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을 좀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 중심을 잡고 행하면 천지가 합덕, 천덕과 지도가 합덕이 돼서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그냥 조화를 이룬다는 것도 역시 합덕이 됐기 때문에 조화를 이룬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음, 상경에서 천지인 삼극, 삼극의 말씀이 나왔잖아요. 천지인 삼극이 하나로 일체가 된다 하는 개념까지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인중천지일의 그 해석의 그 비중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지인의 그 일체, 일체가 되는 그런 음, 의미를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면 해석에 좀 더 어, 융통성이 있다고 봅니다. 어, 그래서 이 하나하나 사람이는 빛을별과 파인불의 합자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 문제없는 사람, 문제없이 사는 사람인, 문제없게 사는 사람인 해서 사람인자는 원래 발명할 때 음, 창칼로, 창칼을 처음 발명한 사람을 의미하죠. 그 원시시대에 그 많은 무서운 동물들 사이에서 사람이 존재하자 하니까 그 짐승이 갖고 있는 송곳니나 뿔, 발포, 날카로운 것을 보고 어, 그거를 많은 사람이 희생당하니까 그와 같이 뾰족한 창, 칼 만들어서 결국은 그 동물 사나운 짐승들을 사냥을 하게 되는 그런 우위에 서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창과 칼을 처음 발명한, 발명해서 사용한 사람, 또 그래서 나중에는 창과 칼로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 왜냐하면 창과 칼이 힘이 세지니까 서로 어, 시족끼리 싸우고 또 부족끼리 싸우고 영토를 차지하고 자기 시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어, 전쟁을 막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아니다. 우리 인간이 할 어, 노릇이 아니다 해서 이제 사람 인자를 이렇게 딱 세워서 창과 칼을 세워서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으로서의 그 면모, 그 만물의 영장으로서의 그 면모를 사람 인자에 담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중은, 가운데 중은 사람인 입구와 뚫을 곤의 합자로 사람이 세워갈 것이 가운데 중이다. 그래서 입구와 뚫을 곤 해서 이 입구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사람이 중심을 잡는 거, 이것을 바로 가운데 중, 또 알맞을 중 이렇게 되죠. 그래서 가운데 중에는 사람이 고난과 시련을 극복해 가려면 마음속에 중심을 잡아서 중행, 중행으로 이겨나간다는 뜻이 담김. 그래서 알맞을 중. 어, 소위 그래서 사서 중에 중용이죠. 중용책에 보면 중이란 천하의 큰 근본이다 라 하여 중요하자. 중이라는 것은, 중이라는 것은 천하의 대본이다. 대본, 큰 근본. 어, 큰 근본이라 하였다. 에, 이 말씀은 천부경의 어, 무진본 또 무동본 그런 말씀을 아, 이어서 계승해서 하신 말씀으로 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공자의 손자 자사는 평생 할아버지의 가르침을 받아 공자의 시중, 그 공자님은 그 중의 중요성을 알고 인중천지를 아, 아마 그 당시 어, 뭐 천부경을 보고 깨치셨는지 아니면 그 사상 철학적으로 자득을 하셨는지 몰라도 그 중을 미리 깨달으시고 시중, 때에 알맞는 중을 어, 말씀하셔가지고 중용사상을 계승하여 그 손자가 중용을 편찬하였다. 그 당시 공자님의 제자들이 많이 계셨지만 그분들이 배운 것은 많은 또 다른 분야의 학문, 철학, 사상이 있겠지만 유독 그 손자, 공자님의 손자인 자사님이 중용을 편찬을 나중에 다음 다음 세대에 편찬을 했다는 건 그만큼 평소에 공자님이 할아버지로서 손주를 데리고 강학을 하시고 일깨워 주신 그 덕이 있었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 손자가 그 집대성을 해서 중용이란 책을 이제 편찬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이 이제 그 천자시대, 그 과거 요순 천자시대의 천자들이 그 정권을 이양을 할 때, 후임자에게 이양을 할 때 네 글자 윤집골중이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 중에 대한 이미지가 이미 어, 천하의 근본인 것을 깨우친 거죠, 그 당시도. 그래서 천자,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이 이제 대대로 이렇게 쭉 정권을 이양을 할 때 윤집 골중 또는 윤집 기중하라 하는 말로 아, 그 모든 그 권력을 이양을 음, 했죠. 그래서 이게 그냥 나온 중이 아니라 그 천지자연의 그 인중, 사람이 중심 잡고 중용을 행함으로써 천지가 조화되고 합덕이 된다 하는 그 천부경의 말씀을 천자, 요임금, 순임금이 깨우쳐가지고 실천했다는 거. 마음속에만 사람, 인중천지를 사람 마음속에 천지가 하나가 됐다, 있다는 것은 하나의 관념적이가 될 수 있는데 또 내면적인 문제로 치우칠 수가 있는데 그걸 좀 더 적극적으로 외향적으로 인간이 중심을 잡고 중용을 행하고 중도를 행하는 그런 그 적극성을 가지고 어, 행하라 하는 것이 또 인중천지일의 본뜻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내면과 외향, 내외를 하나로 관통하는 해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아, 천부경의 팔십일 자 중에 인중천지일이 이제 마지막 부분이니까.
아, 결론 부분일 수도 있죠. 그래서 사람이 천지인 삼재에서 만물의 영장으로서의 역할이 과연 무엇이냐? 그건 결국은 인중, 중용을 지키는 것, 중행을 하는 것, 중도로 살아가는 것이 천부경의 그 마지막 말씀, 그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데까지 우리가 이해를 하면은 천부경 이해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되죠. 그래서 음, 그것이 이제 어디 나오냐면 윤집골중이라는 말이, 윤집골중이라는 말이 믿을 윤, 잡을 집, 그 골, 가운데 중 해서 진실로 그 가운데를 잡아라 하고 이제 아주 평이하게 해석을 하는 수도 있는데, 이것이 이제 어, 서경, 서경이면 이제 사서오경 중에 하나죠. 공자님이 편찬한 서경. 이거는 고대 요순시대 정치 사상, 정치 철학을 담은 책이죠. 서경. 거기 이제 우서 대우모조에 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인심유의, 인심은 오로지 위태하고 도심, 도심은 오직 미미하다. 그러니까 유정, 오로지 그, 음, 정신 차리고 아주 정밀하게 해서 또 하나로 오로지 아, 하나로 모아서 진실로 잡아라. 그 중을 잡아라. 진실로 그 중도, 여기서 이제 중정, 중정도 해석이 되죠. 중정을 진실로 잡아서 정사를 펼쳐라 하는 말씀을 역사적 기록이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 바로 여기 천자가 행할 것이 바로 중이라는 거. 그게 바로 천부경 하경에 나오는 인중천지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천부경을 해설하는 분은 많아도 이렇게 우리 그 경서 서경하고 연관되어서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그래서 주역 계사전에는 어, 그래서 형상 이전의 것을 도라고, 형상 이전, 어, 근본, 본원, 진리 이런 것이 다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거기 때문에 형상, 나타나 있는 모양 이전의 것을 도라 하고, 또 형상 이후, 이후의 것을 기, 그릇 기자죠. 그릇은 뭐 크고 작고 넓고 뭐 네모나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잖아요. 그 기라 한다. 그래서 형이상자 위지도, 형이하자 위지기라, 이런 말이 공자님이 하신 말씀하신 계사전에 이제 나온다. 계사전에. 그래서 형이상은 인간의 감각기관을 초월한 정신, 정신으로서 도, 정신세계를 말하죠. 도 하면은 어, 진리의 세계죠. 진리, 참이치. 참이치는 눈에 보일 수가 없죠. 그 형상, 현상은 여러 가지가 나타나 있죠. 그리고 형이하, 형태의 하, 아래는 형상을 가진 물질, 물질 세계, 물질 세계 또는 그런 속성, 속성 자체로서 기를 가리킨다. 기. 그러니까 도와 기로, 어, 옛분 저 공자님은 그렇게 어, 형이상, 이 우리가 또 사람의 그 모습에서도 얼굴 모습에서 기준을 할 때 인중이라고 했잖아요. 인중, 네? 인중. 인중이 이 바로 인중이 이 코하고 입 사이에 있는 요, 어, 홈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인중이라고 그래요. 인중. 인중을 기준으로 해서 상. 상이면 어, 귀와 눈, 보고 듣는 거. 그것이 이제 말하면 도의 세계를 의미하고, 이 코를 밑으로 해서 입, 먹고 움직이고 하는 것은 기, 기의 세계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그걸 위는 정신세계라고 그러고, 보고 듣고 하는 건 정신세계를 의미하고, 먹고 마시고 말하고 하는 것은 이제 형이 하, 물질, 물질의 세계, 속성. 그러니까 정신과 물질이 따로 그러잖아요. 이제 근데 정신 따로 가고 물질 따로 가면 이제 그게 이제 아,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형이상은 사물이 형체를 갖기 이전에 근원적인 본 모습이고, 본 모습, 본이 나오죠. 본래 모습이고, 형이하는 감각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물, 구체적인 사물을 뜻한다. 그래서 구분을 이렇게 주역 계사전에 공자님이 알기 쉽게 해놨는데, 요걸 이제 그 형태로 우리가 이렇게 진짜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이해를 하면 아주 쉬워요. 어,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바로 인중, 여기 인중입니다. 아, 그래서 마리을 이자, 요 모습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마리을 이자, 요 두 갈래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 코하고 그 사이에 주름, 요 주름 사이와 그게 여기서 마리을 이자예요. 그래서 이 윗부분과 아랫부분 요것을 관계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접속사죠. 접속사. 요거는 접속사라고 그래요. 한자에서 접속시켰다. 그래서 접속사. 이.
이걸 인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형이상학이라고 하면 정신세계를 말해서 눈, 귀, 또 뇌 이런 걸 합해서 어, 도의 세계라고 그래서 이 도의 세계를 추구하는 것이 바로 종교며 철학, 도덕, 인문학이 주로 이 도의 세계, 진리의 세계를 탐구하는 학문이죠. 그 다음에 요 인중을, 인중을 아래로 하, 코를 중심으로 코와 입구, 오장육부, 양팔, 양다리, 사지라고 하죠. 또 호흡하는 거, 날숨, 들숨. 이게 이제 덕, 덕에 관계된 거예요. 덕에 관계된 게. 그래서 경제나 의술, 법, 과학, 체육 이런 것이 이제 형이하학으로 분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형이상과 형이하는 둘이면서 하나, 하나면서 둘, 이런 관계가 가장 묘한 관계를 이루고 있는 게 바로 형이상학과 형이하학이에요. 그래서 이 마리엘 이자가 이걸 중심으로 상하로 가려져서 그 전문 분야가 생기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올바른 인간관을 갖고 진리관을 가지려면 둘이면서 상하가 둘이면서 하나, 하나라는 거, 거기까지 인식이 미쳐야 되죠. 어, 나는 성인상학은 몰라. 야, 도가 뭔지도 몰라. 나는 오로지 응? 내 먹고 사는 거 이런 데만 돈 벌고 잘 살면 되지. 이렇게 잘못 생각하면 그건 잘 가다가 이제 삼천포로 빠지는 경우죠. 문제가 생기죠. 또 나는 오로지 철학, 도, 신, 하나님만 생각하지 그 물질세계는 난 몰라. 또 이렇게 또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건 또 이제 잘못하면 정신병이 걸려가지고 혹시 또 병원 신세를 지거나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정신과 물질 세계를 잘 좋아하는, 그러니까 인중천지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천의 세계와 땅의 세계, 천도와 지도가 하나가 되도록 조화를 이루라고 했지, 천도 따로 지도 따로 이거는 아니올시다, 이런 말씀을 천부경 인중천지일이 이미 밝혀놨습니다. 그래서 필히 우리가 천부경에 대한 이해를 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이면서 둘, 둘이면서 하나라는 요 명제가 이제 어 우리 그 조선조 때 성리학자들을, 성리학을 공부하신 분들, 또 그 이전에 이제 대륙에서 주자학, 주자 선생님이 하신 말씀, 이기의 문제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이와 기는 둘이다. 이원론이다. 아니다. 이와 기는 둘이면서 하나다. 이렇게 또 논쟁이 붙어가지고 그 성리학이 우리 동양의 철학에 큰 발자취를 남긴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까지 우리가 이해하려면 이 천부경을 그냥 천부경 따로 공부하고 분석하고 풀이하려고 하면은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양 철학, 문화 이 속에서 면면이 흘러온 그 전통과 역사를 대비시켜면서 결부시켜서 이해를 하면은 좀 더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있다. 그 정점에 바로 누가 있느냐? 바로 공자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동방의 성인으로서 참 도덕, 윤리를 정립을 해서 이 인류에게 많은 큰 영향을 주어서 만세사표라는 그런 칭호를 받고, 지금 저 대륙 땅에 곡부, 거기에 가면 공림, 또 공부, 그런 그 역사적인 유래가 묘서부터 이천오백 년 전에 그, 어, 조성한 공자 묘를 비롯해서 그 아들 백어 묘, 그다음에 그 아들 자사, 삼 대 묘가 잘 보존돼 가지고 대대로 그 정치를 담당하던 정권의 그 실세들이 그 광역을 넓혀줘 가지고 현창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서양 문화의 이 공자 사상이 많이 전파가 돼 갖고, 음, 미국의 그, 음, 워싱턴, 또 조지 워싱턴, 또 여러 그 초기 대통령들이 공자를 배워서 공자상을 그 전당에도 세우고 하는 그런 역사적 사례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알려지지 않고 서양 문화를 우리가 받아들이기 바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서양 문화가 최고인 줄 알고 착각 속에 살았는데, 그게 아니라 앞으로는 동서 문화가 잘 조화 내지 융합을 해서 진실로 진리의 세계를 펼쳐갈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앞으로 모색을 해야 됩니다. 바로 거기에서 우리 천부경이 말씀한 천부경에 갖고 있는 팔십일 자가 바로 그런 걸 다 포함하고 있다는데, 우리가 참 겸허한 자세로 천부경을 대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상으로 우리가 이제 대학 때 이제 교수님들한테 배운 모습인데 그대로 여러분들한테도 전하는 겁니다. 제가 지어낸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래서 음, 공자의 그 시중사상, 사십에 불혹을 했고 오십에 지천명 하셨다고 분명히 밝히셨잖아요. 누구나 아, 사십 대에 어, 우리가 어, 주변 환경에 유혹되는 경우가 많고 시행착오도 많고 실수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공자님은 사십에 혹하지 않았다. 아, 유혹됨을 떨치고 극복을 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오십에 지천명, 이 천명을 아셨다는 거예요. 천명을 이제 알지자로 썼지만 완전히 제가 볼 때는 공자님이 이때 득도를 했다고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깨달았다는 얘기죠. 근데 겸손하게 이제 지천명, 누구든지 오십 대에 좀 천명을 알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으로 지천명해지 각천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주주천하를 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을 동반을 해서 주주천하를 해서 춘추시대에 그 제후들에게 인정을 베풀자, 인의의 정치를 하라. 어, 패권주의로 권력 추구로 하다 보면 백성이 어, 피폐해지고 희생당한다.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활, 공, 어, 오도는 일이관지라. 나의 도는, 오도는 이제 어, 다섯 가지 진리를 깨친 사람입니다. 그래서 수양이 된 사람을 뜻해요. 보통 사람하고 또 다르죠. 나의 도는 하나, 여기잖아요. 하나. 일로서 꿰다. 바로 이 한일자가 천부경이 일로부터 시작해서 일로 끝나고 어, 여덟 한자 중에 열한 번이나 나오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 공자님은 벌써 천부경의 말씀을 꿰뚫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이걸 결부시키지를 못하고 그냥 오도 일이관직에서 충서다 뭐 이렇게 해석을 제자들이 이제 풀이하는 대로 우리가 제대로 배워왔는데, 충서도 물론 맞지만 그 전에 천부경의 일, 진리의 근원으로서 일을 이미 공자는 깨달았기 때문에 시중, 때에 알맞는 인중천지를 생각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이라는 건 음 그냥 뭐 아무 때나 그 아는 게 아니라 어느 시대, 천시에 알맞게, 천시에 맞게끔 알맞게 중행, 중도를 했다. 이 말씀으로 이해를 하면은 음, 인이 바로 그 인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둘, 두 가지의 입장, 천지, 천지를 깨친 인으로서, 사람으로서 어진 인임을 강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극지복래, 또 주충신, 이 말씀을 제자들한테 시간 나는 대로 말씀을 하셔서 이걸 깨우친 거예요. 이거 하나 하나를.
오늘은 시간이 또 다 돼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에 조금 미진한 부분은 또 보충 설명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